안녕하세요. 무과금은 다계정입니다. 오늘은 이 군 안타라스 레이드를 해보겠습니다. 이 군들은 스펙들이 엄청났습니다. 보시면 근데미모 팔십사, 근명이 백삼십이, 방어 백오십, 뭐 형편없는 스펙이죠. 근데 요런 일꾼들이 어, 열한 계정 모여서 지금 안타라 레이드를 삼 회 성공했습니다. 오늘은 사 회 안타라스 레이드고, 이렇게 낮은 스펙으로 다계정을 키워놔도 안타라스 레이드를 하면서 다이아 수급할 수 있다는 것을 그렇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고, 여기 서버는 말하는 섬 윈다섭입니다. 이제 일 년이 다 돼가고 무과금으로 키운 지도 한 일 년 정도 돼가네요. 다계정을 했었고 뭐 다이아 모아서 뭐 쌀먹도 하고 캐릭터도 키우고 그렇게 했었습니다. 뭐 패키지 뭐였지? 요 패스 시작할 때 주는 패키지, 성장 패스 프리미엄도 계정마다 다 사서 이렇게 해주었고, 어, 무과금으로도 재밌게 즐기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군, 일 군 안타라스 레이드는 쉽게 합니다. 이제 이 군 보조 캐릭터 안타라스 레이드를 하는 걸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일꾼들을 다 넣고 일꾼들을 모두 안타 둥지에 넣어주고 열한 계정으로 안타라스 레이드를 하고 있거든요. 넣고 카메를 감아줍니다. 카메를 퍼플 매크로로 녹화를 해서 카메는 실행시켜주고 있고, 지금 일꾼들이 카메를 감고 있는 게 보이시죠? 제가 하나하나 지금 퍼플 매크로 녹화해 놓은 걸 실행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카메 감는 작업이 완료되면 안타라스를 끌고 와야죠. 안타라스가 나왔고 끌고 오고, 위에서 기다리고 있으면 안타라스가 옵니다. 그리고 이제 일꾼들을 모두 안타라스에 붙여줍니다. 저글링 블러드 하듯이 죽으면 또 계속 넣고 부활시켜서 계속 넣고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카메를 상당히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중간에 카메를 사러 한번 귀환을 했다가 그렇게 다시 와야 됩니다.
어, 일꾼들이 스펙이 낮다 보니까 딜이 낮아서 딜도 낮고 몸빵도 낮고 하다 보니까 카메를 상당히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카메가 어느 정도 소요되면 중간에 귀환시켜서 카메를 다시 팔십이 퍼센트 만땅 채워서 다시 와야 됩니다. 그렇게 한, 한 서클을 돌려야 안타레이드를 성공할 수 있습니다. 어, 날씨도 엄청 덥고 지금 또 인사이드 M이 한 일주일, 한 오 일가량 남았네요. 외신을 소개시켜준다 해서 인사이드 M을 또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고, 또 클래스 체인지를 하기 위해서 뭐 캐릭터도 키우고 있고 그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이아도 많이 들 거고 다이아 수급도 하고 그렇게 재밌게 즐기고 있습니다. 어제 일 군 안타라스 레이드를 했었는데 거기서는 파템이 한 개밖에 안 나왔습니다. 뭐 다른 잡템, 뭐 각인 희귀 뭐 이런 게 좀 나오긴 했지만 거래소에 팔 수 있는 파템은 한 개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어제는 그 초록색 아인으로 해서 그런가 싶어서 오늘은 황금 아인으로 다 준비를 해놓고 이 군 안타라스 레이드를 실행하고 있습니다. 전번에도 이 군에서 훨씬 아이템이 많이 떨어졌는데 이번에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어, 캐릭터가 하나 죽었습니다. 이럴 때는 빨리, 지금 화면에 잡힌지 모르겠지만 캐릭터가 하나 죽었거든요. 하고 카메라를 돌리고 죽은 캐릭터가 달려오죠. 이렇게 한번 죽은 캐릭터는 피가 많이 빠져있는 상태로 붙이기 때문에 또 엄청 자주 죽더라고요. 아, 지금 카메는 한 사백, 삼백오십 장 가량 남았네요. 한 백 장 정도 되면, 백오십 장 정도 되면 이제 일꾼들을 하나씩 귀환시켜서 카메를 만땅 채워와야 될 것 같습니다. 카메가 빠방해야 오래 버티거든요. 그래도 생각보다 지금 일꾼이 하나밖에 안 죽었으니까 그래도 좀 괜찮게 가고 있는 게 아닌가 싶네요. 생각보다 덜 죽네요, 훨씬. 지금까지 한 번 죽었죠, 일꾼이. 순조롭게 잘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카메는 삼백오십 장 남았고, 카메가 거의 뭐 일, 이 초 간격으로 한 번씩 눌러지고 있죠. 요 이 군은 그래도 한 이십 분 가까이 쳐야 되겠더라고요. 전번에는 한 십팔 분 정도 쳤거든요. 거의 뭐 이십 분 친다고 생각을 해야죠.
일 군들은 한 십 분 정도 예, 안타라스를 잡고 이 군들은 한 이십 분 정도의 안타라스를 잡습니다. 아... 어, 생각보다 무난히 잘 되고 있네요. 오늘은 카메만 타이밍 맞춰서 마을에서 잘 사서 다시 붙여주면 쉽게 잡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뇌신이 지금 뭐 스킬은 홈페이지에 몇 개 올라왔는데 스킬의 상세 내용을 같이 안 올려주다 보니까 이게 좋은 스킬일지 어떤 스킬일지 잘 구분이 안 가네요. 그런데 이제 뇌신을 어, 살릴 생각이 있으면 뭐 이제 마검사보다도 훨씬 좋은 클래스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검사가 엄청 좋다고 지금 일 년 됐는데 아직도 평가받고 있잖아요. 이제는 마검사를 좀 죽일 만큼 뇌신이 압도적으로 좋아야 사람들도 클체를 많이 가고 그럴 것 같네요. 뭐 클래스를 사기로 내놓으면 모두가 다 알아서 클래스 체인지를 하죠. 근데 얼마만큼 좋을지 그거는 기대가 되네요. 저도 이게 전설 스킬이 한 개도 없어가지고 메인 캐릭터가 아, 뇌신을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계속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창고에 있는 영웅창이 뭐 구 강까지 뜬다 그러면 뇌신을 가고, 뭐 구 강까지 안 뜨면 그냥 남아서 스킬이나 채울까 싶습니다. 제가 뇌신을 처음 나왔을 때 상당히 재미있게 플레이를 했었기 때문에 뇌신에 대한 이미지가 좋습니다. 뇌신을 좀 재미있게 하면서 게임을 많이 즐겼기 때문에 뇌신에 대한 이미지가 좋고 또 한번 해보고 싶기도 하고 다시 그렇네요. 마검사는 한 일 년 동안 계속 해왔다 보니까 좀 많이 지겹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지금 팔 분이 넘어가네요. 이제 한 십 분 정도는 더 쳐야 잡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어, 오늘은 훨씬 일꾼들이 안 죽는 것 같습니다. 최소 여기까지 오면 열 번 가까이 막 죽고 죽던 캐릭터가 피가 없어서 계속 죽기도 하고 그랬는데 오늘은 상당히 이게 좋네요. 진행 상황이 좀 쉽게 클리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카메가 이백 장이 남았으니까 이제 어, 공격 패턴도 많이 바뀌었죠. 슬슬 캐릭터를 하나씩 귀환시켜서 카메라를 좀 채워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분명히 하다가 카메가 부족하기 때문에 카메라를 채워야 됩니다. 캐릭터 하나씩. 아니면 중간에 딜로스가 나기 때문에 좀 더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카메라를 채우고, 어우, 야, 무슨 마법을 맞았는지 몰라도 캐릭터 하나가 즉사했습니다. 즉사한 캐릭터 바로 카메 채우러 가겠습니다. 카메라를 채워주고, 지금 말은 안 하지만 열심히 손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 아까 즉사한 캐릭터가 또 바로 죽었습니다. 피가 없었더니 바로 죽은 것 같습니다. 아유, 이제 막 줄줄이 죽기 시작하네요. 원래 이거 phase가 요 정도면 잘 안 죽는데, phase가 뒤로 갈수록 잘 안 죽는데 오늘은 뒤로 갈수록 캐릭터들이 막 죽네요. 아, 심각합니다. 일단 딜로스가 안 나게. 너무 많이 죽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지금 감당이 안 될 만큼 캐릭터들이 많이 죽어서 제가 좀 당황스럽습니다. 죽은 캐릭터 바로바로 카메부터 사서 보충시키겠습니다. 초반에 쉬웠는데 후반에 갑자기 꼬이네요. 원래 후반 갈수록 더 쉬웠거든요. 근데 오늘은 후반에 갑자기 꼬이기 시작했습니다. 초반에 이렇게 캐릭터들이 많이 죽고 그랬었는데 오늘은 막 후반에 막 죽네요.
지금 말이 좀 줄었죠. 좀 너무 바쁘고 정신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빨리빨리 안정화시켜 보겠습니다. 지금 손이 많이 바쁩니다. 죽은 게 다 감당이 안 될 만큼 그렇네요. 자, 이거는 카메가 없어서 죽었고, 얘도 카메가 없어서 죽었네. 네, 녹화하고 있는 캐릭터도 죽었네요. 지금 어, 녹화되고 있는 캐릭터 말고 뒤에서 캐릭터들이 바쁘게 때리고 있습니다. 어서 보충을 시키고 녹화된 캐릭터도 어, 안정화시켜서 다시 화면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녹화되는 것보다 저는 안타를 잡는 게 더 중요합니다. 안타를 클리어 해야 되거든요. 어, 뒤에서는 이제 안정화시켰고, 이제 녹화되는 캐릭터를 한번 안정화시켜 볼게요. 마을에 가서 귀환시키고, 카메가 있는데도 못 버티고 죽었네요. 하고 카메 감고 붙여주고, 카메 감고 붙여주고. 아, 후반에 좀 캐릭터들이 와장창 죽는 바람에 정신없이 카메라를 막 보충하고 그렇게 다시 안정화시켜 봤습니다. 카메라를 보충하는 타이밍에 캐릭터들이 막 죽기 시작해가지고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녹화되는 캐릭터가 계속 누워있는 채로 그렇게 화면이 재미없게 시간이 흘러갔네요. 그래도 뒤에서는 손이 엄청 바빴다는 점, 바쁘게 움직여야, 스펙이 안 좋으면 손이 바쁘게 움직여야죠. 그래야 캐릭, 안타라스를 잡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카메라를 한번 싹 보충해 주니까 캐릭터들이 또 안정화를 찾는 것 같습니다. 음, 일꾼이, 일꾼이 아니고 쫄병이 나왔네요. 지금 십오 분째 쫄병이 나왔고, 이러면, 어, 제 경험상으로는 한 오 분 정도 더 치면 죽더라고요. 일 군들은 한 일, 이 분 더 치면 죽는데, 여기 이 군들은 딜이 약해서 최소한 삼, 사 분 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 일, 이 분만 더 때리고 오토를 풀어놓겠습니다. 칼만 감아놓고. 음, 오토를 풀고 칼만 감, 걸어놓는 이유는 그거죠. 드랍템 먹지 말라고. 이제 녹화하고 마지막에 뭐가 드랍됐는지 혹시나 또 뭐 빨간 게 하나 나오면 또 영상으로 남겨야 되니까 오토는 풀어놓고 칼만 걸어놓습니다. 이렇게. 아까 그 위기를 넘기고 쫄까지 나오고 이제 안타라스가 죽을 타이밍이 온 것 같습니다. 마지막에 오크 티모프 숲인가? 뭐 그거 용어 쓰면, 마법 쓰면 이제 뭐 거의 끝나는 거죠. 이제 십육 분째 치고 있고 한 삼, 사 분 더 치면 안타라스가 죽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요 정도로, 요 정도 바쁘게 움직이고 안타라스 잡은 거는 좀 무난한 편인 것 같습니다. 이군들로는 안타라스 잡는 게 많이 어려웠었는데 그래도 오늘은 좀 무난하게 끝나는 것 같습니다. 원래는 엄청 죽습니다. 엄청 죽고 엄청 바쁘게 움직이고 그런데 요 정도면 그래도 무난하다 그래 판단됩니다. 십육 분 경과했죠. 빨템 하나 나와라. 오크모크 티프스 저거 나오면 이제 막바지로 접어들었다는 거고요. 캐릭터가 하나 누웠네요. 아이고, 녹화되는 캐릭터도 누웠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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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시키고 캐릭터 붙이고, 그리고 빨리 준비시키고 캐릭터 붙이고. 오토는 풀어놔야 돼. 그래도 이제 곧 죽을 때가 됐으니까. 하, 이제 십칠 분째 경과하고 있고 조금만 더 치면 될 것 같습니다.
빨리 죽고 영웅템 하나 주길 기원합니다. 안타라스 레이드 하면서 영웅템을 아직 한 번도 못 먹어봤거든요. 딜이 부족하니까 쫄이 한 번 더 나왔죠. 원래 딜이 좀 괜찮으면 쫄 한 번 나오고 끝나는데 딜이 약했더니 저 쫄이 한 번 더 나왔습니다. 전번에도 저래, 저런 걸 봤기 때문에 당연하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딜이 좋으면 저 일 군 쫄 나오는 게 한 번 보이고 끝나거든요. 룬 mastery를 좀 배워야지 이게 딜이 올라가는데 지금 요 캐릭터들은 다 카베만 배운 상태입니다. 슈퍼소닉이 뭐 있는 캐릭터가 있지만 다는 없고요. 또 지금 녹화되는 캐릭터는 카베가 없지만 다른 열 개의 캐릭터에는 카베를 배워놨습니다. 그리고 룬 mastery를 인사이드 M 때 주는 명크를 좀 배워놔야 딜이 좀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생각은 일 군, 이 군을 좀 반반씩 섞어서 안타라스 레이드를 할까 생각 중입니다. 그러면 좀 단축, 시간이 좀 단축되니까요. 말한 때 이제 안타라스가 토벌됐네요. 일꾼들은 귀환시키고 템도 좀 먹고 뭐가 나오는지 확인도 좀 해보고 거래소에도 올려서 다이아는 몇 개나 벌었나 이런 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꾼들을 다 귀환시키고 보니까 신간 마력서 나왔고 신간 로브 파템은 두 개 나왔네요. 무기 마법 주문서 두 개 요렇게 나오면 축일 가능성이 많거든요. 무기 마법 주문서 두 개, 두 개, 갑옷 마법 주문서 두 개. 요것도 축일 가능성이 많은데 요거 시간이 이 분 되면 한번 먹어볼게요. 하나씩 먹어볼까요? 그렇죠. 강화 전리품 상자, 강화 전리품 상자, 강화 전리품 상자, 강화 전리품 상자, 축복받은 무기 주문서, 강화 전리품 상자, 신간 로브, 짧은 장화, 강화 전리품 상자, 아, 저주받은 무기 주문서네요. 축 두 개, 저주 두 개네요. 신간 마력서, 저주받은 갑옷이네요. 아, 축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팔파스 열두 개. 이렇게 해서 팔 수 있는 거는 축 주문서 두 개, 로브 한 개, 마력서 한 개네요. 한번 거래소에다 한번 올려볼까요? 얼마나 하나 한번 보자. 어, 하나에 이백오십팔 원 하네요.
이백오십칠 원씩 올리고 오백 원이죠. 그리고 로브는 백사십사 개, 육백오십 개에서 백사십사 개, 칠백 개, 팔백 개, 팔, 팔백 개 조금 안되게 다이아를 벌었네요. 이렇게 오늘 이 군으로 안타라스 레이드를 성공했다는 것만 해도 저는 만족스럽습니다. 사 회 성공했네요. 그리고 팔백 다이아 벌었고, 그렇게 낮은 스펙들의 캐릭터들로도 안타라스 레이드를 하고 다이아를 수급할 수 있고 그렇다는 걸 보여드렸습니다. 이상 무과금은 다계정이었습니다.